네, 청, 네, 나옵니까? 예, 청장님, 저도 이 오토바이 사건 보면서 참 실소를 금할 수 없었던 게 우리가 청소년들한테 법이 얼마나 무섭고 그 법을 지켜가는 공권력이 얼마나 준엄한가를 가르쳐야 되는데 이 청소년한테 같은 오토바이를 같은 경찰청에서 두 번이나 이렇게 절도당했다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청소년들한테 이 공권력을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이런 부분에 굉장히 허탈했습니다. 자, 그럼 그 압수물과 더불어서 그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에 국정자원 우리 관리원에 화재가 나, 났을 때 우리 전국에 있는 공직자들이 다들 긴장하고 우리의 데이터는 어떨까 한번 좀 점검도 해보시고 이랬을 것 같은데요. 벌써 한 달이 됐는데 아직까지 완벽하게 복구가 못 됐습니다. 청장님, 우리 지금 청에 있는 우리 경찰은 지금 어떤 형식으로 데이터를 관리하고 있나요? 형사 절차 전문 문서법에 의해서 시월 십일부터 작성되는 사건 기록에 대해서는 전자파일로 저장하게 되어 있죠.
네, 그렇습니다.
그러면 서버가 다 갖춰져 있나요? 우리 이제 전자파일로 다 할 수 있도록.
예, 각 지역 관서나 각 수사팀에 관련 장비가 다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.
그 장비가 이제 모여 있을 건데 그게 만약에 손실이 된다면 이번에 우리 국정자원도 아무도 생각 못했던 부분인데 화재가 났잖아요. 그 손실이 되, 되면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서잖아요. 우리 그 경찰이 만들어내는 문서들은 보관해야 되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, 보관해야 되는 게 피피티 한번 보시면 경찰, 경남경찰청에 지금 한 이십구만 건 가까이가 보관해야 되는데 이 보관해야 되는 게 준영구적인 자료가 있고 아주 심각한 범죄에 관련된 살인사건이나 이런 중대한 거는 준영구적으로 보관하고 실종이나 이런 부분은 이십오 년간 보관하죠.
네, 그렇습니다.
지금 시월 십일 이후에는 데이터를 칠 대 서버에 저장되면 그 이전에 있었던 건 어떻게 보관하게 되어 있습니까?
지금 도경에서는 사건 기록관으로 또 각 경찰서에서는 사건 기록 보관실로 불송치 서류 등을 이관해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
종이로 보관되어 있나요?
그렇습니다.
근데 그 종이로 보관되어 있는 걸 저희 방에 보고하기로는 이제 스캔 떠서 문서화로 해서 전부 이 서버에 데이터에 저장할 예정이라고 보고받았는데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그러면 그 인력이 다 확보돼서 지금 전서랑 경찰청이랑 이 작업을 하고 있나요?
그 작업 때문에도 다소 좀 인력 부족을 호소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
그러면 시월 십일 이후에 시스템이 지금부터 작성하는 거는 바로 서버에 되고 기존에 있었던 거는 종이로 다 되어 있는데 스캔 떠서 하는 대로 다 이제 서버로 보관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
그렇습니다. 기존 자료들도 수사 보고서라든지 주요 수사 서류들은 킥스상 전산화돼서 이 전산으로 보존되고 있습니다.
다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종이로 된 걸 지금 스캔 떠서 지금 넣고 있는 중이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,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두 가지입니다. 자, 화재가 났거나 이럴 때 이 범죄 기록이나 이런 수사 기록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. 공권력의 신뢰 부분에서도 이게 무너지면 아까 오토바이는 작은 거지만 우리 청소년 인생 전체 생각하면 아주 큰 거고 이거는 또 우리 국민 전체로 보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게 이제 오염되거나 두 가지입니다. 화재로 인해서 다른 사고로 인해서 이게 데이터가 손실될 때 두 시스템이 바로 복구가 되는 상황으로 되어야 되고 듀얼 시스템이 되어야 되고 또 하나는 이 부분에 있어서 해킹이나 이런 것을 오염으로부터 방지되는 이 지킬 수 있는 이 두 가지 장치가 마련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경남경찰청과 중앙경찰청하고는 어떤 관계로 준비하고 있습니까?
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도 문제점을 인식을 하고 있고요. 경찰청의 자료 이중화라든지 이런 문제들 건의를 하고 본청 지침에 따라서 조치를 하겠습니다.
그럼 지금 건의만 돼 있는 상태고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 대책이 나온 건 없네요.
아직까지 구체적인 지침은 제가 보고받던 내용은 없습니다.
네, 그러면 지금 이제 경남경찰청이 우리 열여덟 개 청하고 다 지금 국정자원 관련해서 우리 정부가 다 같이 고민하고 있을 부분인데요. 중앙 우리 경찰청하고 경남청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청단위, 지방청 단위에는 어떻게 할 건지 중앙청은 어떻게 할 건지 협의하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종감 때 중앙경찰청장님께 질의한다고 답변할 수 있도록 준비해달라고 건의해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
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